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사서삼경의 하나인 대학의 가르침을 통해 인생의 지혜를 찾아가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살면서 많은 선택을 합니다. 어떤 선택은 우리를 성공으로 이끌고 어떤 선택은 후회를 남기기도 하죠. 그런데 여러분은 인생에서 내가 정말 올바른 길을 가고 있는가? 라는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본 적이 있으신가요? 오늘 함께 나눌 이야기는 대학에 나오는 한 구절입니다. 도선즉득지, 불선즉실지. 즉, 선을 따르면 얻고 선하지 않으면 잃는다. 라는 뜻입니다. 단순한 말 같지만 이 속에는 인생을 살아가는 중요한 법칙이 담겨 있습니다. 오늘은 이 원칙이 우리 삶에서 어떻게 작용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실천해야 하는지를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제가 오래전 들었던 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옛날 어느 마을에 이순재 노인이라는 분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평생 정직하게 농사를 지으며 살아왔습니다. 젊은 시절부터 어려운 이웃을 돕고 남에게 피해주지 않으려 노력하며 살았죠. 마을 사람들은 그를 마을의 어른이라고 부르며 존경했습니다. 그러나 세월이 흐르면서 마을에는 변화가 생겼습니다. 이웃들은 점점 자신의 이익만을 생각하기 시작했고 노인의 선한 태도를 세상 물정 모르는 어리숙한 행동이라고 평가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렇게 착하게만 살다가는 결국 손해보는 거야. 이런 말을 하며 사람들은 점점 더 자기 이익만을 좇았습니다. 하지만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어느 해 마을에 극심한 가뭄이 찾아왔습니다. 우물은 말라가고 농작물은 타들어갔습니다. 사람들은 저수지에 물을 놓고 다투기 시작했죠. 그때 이순재 노인은 조용히 자신의 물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우리는 함께 살아가는 이웃이야. 다 같이 살 길을 찾아야 하지 않겠나. 사람들은 처음엔 의아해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노인의 행동을 따라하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마을 사람들은 서로 돕고 물을 나누어 사용하면서 가뭄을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이 일이 있은 후 사람들은 깨달았습니다. 선을 행하면 결국 좋은 결과가 돌아오는구나. 그 후로 마을 사람들은 서로를 더 믿고 의지하게 되었고 마을은 더욱 번성하게 되었습니다. 이순재 노인의 행동은 단순한 선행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마을을 바꾸는 지혜로운 선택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깨달아야 할 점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착하게 살면 손해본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짧은 순간에는 손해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장기적으로 보면 선한 행동은 반드시 좋은 결과를 가져온다는 것이 역사의 법칙입니다.
이 원칙을 이해하기 위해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리는 사회 속에서 살아갑니다. 사회는 결국 사람과 사람 사이의 신뢰로 유지됩니다. 만약 우리가 늘 정직하게 행동하고 타인을 배려하며 산다면 주변 사람들은 우리를 신뢰하게 됩니다. 그리고 신뢰는 결국 더 큰 기회를 가져옵니다. 어떤 사람들은 착한 행동을 하면 당장 보상이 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선행의 보상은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순간에 뜻밖의 형태로 돌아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누군가에게 도움을 줬던 작은 행동이 나중에 내가 어려움에 처했을 때 누군가의 도움으로 돌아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인과의 법칙이라고 부릅니다. 이 원칙을 역사 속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중국 당나라의 태종 이세민은 신하들의 충언을 기꺼이 받아들이고 백성들에게도 선정을 베풀었습니다. 그는 늘 말했습니다. 내가 선을 따르면 나라는 번영할 것이고 그렇지 않으면 반드시 쇠퇴할 것이다. 그의 현명한 정치 덕분에 당나라는 정관의 치라고 불리는 태평성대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나라 역사에서도 세종대왕은 백성을 위한 선정을 베풀었고 그 결과 조선이 문화와 학문의 황금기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반면 탐욕과 부정으로 나라를 다스렸던 군주들은 결국 나라를 망치고 역사 속에서 사라졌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에서 얻을 수 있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살면서 매일 선택을 합니다. 남을 배려하는 말 한마디와 정직한 행동, 그리고 신뢰를 지키는 태도 등 이런 작은 실천들이 결국 우리 인생을 좋은 방향으로 이끕니다. 반대로 작은 이득을 위해 거짓을 말하고 남을 속이고 신뢰를 저버리면 언젠가는 반드시 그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그렇다면 오늘부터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여러분, 선한 길을 선택하면 반드시 얻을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물질적인 보상이 아니라 신뢰, 존경, 그리고 평안한 마음입니다. 오늘 하루 도선즉득지, 불선즉실지를 마음에 새기며 살아가 봅시다. 그러면 언젠가 좋은 일이 찾아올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고전의 지혜를 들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